바바 하라바야바라바라라라. 가슴의 모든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가라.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가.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가. 두려움의 영들은 빠져. 두려움의 영들, 두려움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지금, 지금 빠져. 지금 빠져. 지금 빠져. 지금 빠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두려움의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각 사람에게서 떠나가라. 각 사람의 영혼육에서 분리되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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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몸에서 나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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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지금 그 몸에서 나오라. 분리해. 분리. 분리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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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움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지금 떠나가. 지금 떠나가. 지금 떠나가. 두려움의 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파쇄돼. 떠나갈지어다. 떠나가. 예수의 보혈, 예수의 담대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담대함, 예수 그리스도의 담대함, 담대함, 예수님의 담대하심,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지금 예수님의 아버지만 바라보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만 바라보심, 순전한 눈, 순전한 눈, 불안과 두려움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담대하심, 담대함, 풀어져라, 풀어져라. 각 사람의 가슴에 풀어져라. 각 사람의 가슴에 풀어져라. 각 사람의 가슴에 풀어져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두려움들, 염려들, 예수 이름으로 지금 세상 염려들 묶임 받고 떠나가라. 묶임 받고 떠나가라. 묶임을 받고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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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빠져. 아바시아라바라바라바바. 하나님 더 임하세요. 더 임하세요. 성령님 지금 특별히 각 사람들의 심장과 위장을 지금 잡으시옵소서. 심장과 위장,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모든 탐심과 두려움들이 파쇄되어라. 파쇄되어라. 파쇄되어라.
파쇄되어라. 파쇄되어라. 파쇄되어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라. 심장의 두려움들, 위장의 탐심들, 예수 이름으로 지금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지금 빠져라. 뿌리 뽑힐지어다. 뿌리 뽑힐지어다. 뿌리 뽑힐지어다. 뿌리 뽑힐지어다. 각 사람에게서 두려움과 탐심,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떠나가라. 맘몬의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지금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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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의 영들 떠나가라. 우울의 영들은 빠져라. 우울의 영들은 빠져라. 우울의 영들 빠져라. 우울의 영들은 떠나가라. 우울의 영들은 빠져라. 떠나가라. 각 사람에게서 빠져. 빠져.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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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바라바바. 떠나가라. 떠나가라. 샤라바라바라. 떠나가라. 샤라바라바. 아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샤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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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샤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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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주님의 담대함으로 채워져라. 주님의 담대함으로 채워져라. 주님의 담대하심으로 채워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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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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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에 담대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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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움 없어. 예수 이름으로 지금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 예수 이름으로 지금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 풀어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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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망과 불평과 시기 질투가 아닌 온전한 사랑, 온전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 풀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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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사람에겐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들이 활성화되어라. 풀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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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질당한 모든 달란트와 은사들이 더 활성화되고 온전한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배가 될지어다. 배가 될지어다. 배가 될지어다. 절제하는 마음이 활성화되어. 절제하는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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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제하는 마음. 하나님, 절제하는 마음을 부으시옵소서. 각 사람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특별히 정수리에 절제하는 마음, 절제하는 마음, 사람의 소리들, 욕심들, 즐거움들, 돈의 유혹들, 기쁨의 유혹들, 절제하는, 절제하는 마음 풀어져. 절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풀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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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우리 사람들 하나님 뜻대로 주님 은사를 주셨고 부르셨습니다. 주님 모든 그 부르심들이 다시 한번 재정렬되게 하시고 온전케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염려와 환경 가운데 낙심하고 질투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지 못한 이 죄악들을 주님 용서하시고 불평했던 모든 입술에 보혈을 바르고 덮습니다. 불평한 내 마음 가운데 주님 보혈을 바릅니다. 내 죄는 예수께로 넘어갈지어다. 내 죄는 예수께로 넘어갈지어다. 나의 죄는 예수께로 넘어갈지어다. 예수께로 넘어갈지어다. 예수께로 넘어갈지어다. 주님의 선하심만이, 주님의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심이 나의 마음이 될지어다. 나의 마음이 될지어다. 나의 마음이 될지어다. 나의 마음이 될지어다. 주님 앞으로도 더 일하시고 주님 더 깨끗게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